어, 일단은 가조건에서 또 알 수 있는 거 하나하나 확인해보자. 일단 문상 문제니까 또 여기다 일 먼저 집어넣어 볼게. 그럼 지 일은 얼마라고 쓸 수 있냐면 영이네 일단. 맞지? 어. 그 다음에 양변 미분하고 싶어서 g prime x를 구하고 싶은데 바로 미분을 못해. 그지? 왜냐면 여기 x가 섞여 있어. 맞지? 그럼 정리를 좀 해주면, 자, 여기 일단 지엑스는 어, 요렇게 묶었다고 생각해보자. 이렇게 x 플러스 일. 그럼 얘는 이렇게 써도 되나? integral에 일부터 x까지 f prime t x 플러스 일인데 x 플러스 일은 변수가 아니야. 요 안에 있는 dt에 대한 입장에서는. 그지? 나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일부터 x까지 t ft f prime t dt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양변을 미분해 볼게. 양변 미분하면 g prime x는, 자, 얘는 x에 관한 식 이제 곱의 미분법이니까 미분 그대로, 그 다음에 그대로 미분 하면 퐁당이라서 f prime x, 얘도 퐁당이라서 x f prime x 이렇게 된다. 그랬더니 지금 보니까 x f prime x랑 마이너스 x f prime x랑 이렇게 지워지는 거지. 그지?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얘는 integral에 일부터 x까지 f prime t dt 플러스 f prime x가 된다. 이렇게. 그지? 어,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여기서 일단 물어보는 게, 아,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좀 변형을 해보면, 내가 얘를 이렇게 넘겨볼까? 얘를 넘기면 이렇게 써있냐? g prime x 마이너스 f prime x가 결과적으로 integral 일부터 x까지 f prime t dt랑 똑같은 거네. 얘가 넘어가면. 그지? 근데 얘가 지금 누구랑 똑같다고 나와 있냐면 저기서 에프엑스랑 똑같다라고 일단 나와 있어. 맞지? 음, 그럼 요런 것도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 그럼 여기서 일단 또, 또 확인해보자. 또 여기서 요거랑 요거랑 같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죠. 여기다 일 집어넣어 볼게. 일 집어넣으면 g prime 일은 얘가 영이니까 일 집어넣으면 f prime 일이랑 같다. 이것도 확인할 수 있겠네. 그지? 어. 그럼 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에프 일은 얼마야? 영이다. 뭐 이것도 확인할 수 있대. 맞지? 그러고 나서 가볼게. 자, 기역 보면 g prime 일이 얼마인지가 궁금하대. 그럼 g prime 일 구하려면 얘 그냥 적분해보자. 얘 적분하면 뭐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일 아니야? 맞아? 근데 에프 일은 얼마야? 영이네. 아이씨, 똑같네. 똑같, 이건 똑같다. 똑같네. 그럼 g prime 일 어떻게 구하지? g prime 일, g prime 일, g prime 일은 뭐랑 똑같다? f prime 일이랑 똑같네. 그럼 f prime 일 구하고 싶은데 f prime 일은 어떻게 구할까? f prime 일. 아! 저기 있네.
F prime 일은 얼마야? 그냥 일 집어넣으면 되네. 얼마야? 이의 마이너스 일승이야? 그럼 기역 맞네. 그지? 그 다음 니은은 뭐야? 에프 일은 얼마? 영. 지 일은 얼마? 영. 얘도 맞는 거지. 맞아? 여기까지. 어. 그 다음에 어떤 양수 x에 대해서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항상 아래에 있니? 아, 잠깐. 항상이 아니네. 어떤 양수잖아. 어떤 양수. 니네 명제에서 어떤 양수라고 하면 무슨 생각해야 되냐? 그러니까 모든 x에 대하여 이걸 만족한다는 뭐야? 항상 만족해야 되는 거지. 어떤 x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다라는 건 뭐야? 까먹었어? 모든이랑 어떤의 차이? 어떤은 뭐야? 하나라도 만족하면 참인 거야. 하나라도 만족하면 참인 거지, 맞지? 그럼 얘가 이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아래에 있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돼, 맞지? 근데 쟤를 한꺼번에 따로따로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꺼번에 보는 게 좀 편하거든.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지를 한번 보고 싶은 거야. 오케이? 그럼 나는 그때 요 이쪽에 있는 지엑스 마이너스 요 에프엑스를 잠깐 에이치엑스라고 한번 치환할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나는 어떤 양수에 대해서, 양수 x에 대해서 얘가 음수가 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싶은 거야. 그럼 내가 에이치엑스 그래프를 좀 볼 건데 에이치엑스 그래프를 좀 보려면 에이치 prime x를 구해야겠지. 그치? 그럼 h prime x는 분명히 뭐가 될 거냐면 g prime x 마이너스 f prime x 이렇게 될 거지. 그치? 그럼 나 얘가 영 되는 순간을 좀 보니까 얘가 영 되는 순간은 얘랑 얘랑 같을 때 아니야? 그럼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온다라는 거 알잖아. 둘이 같을 때가 일이니까. 그치? 분명히 x가 일 집어넣으면 영 나와, 맞지? 그럼 일에서는 분명히 뭘 가질 거냐면 극값을 가질 거라고. 그치? 근데 극값을 가는데 거기서 얘가 x축 아래에 있는지 위에 있는지 좀 알고 싶어. 그럼 무슨 생각을 좀 할 거냐? 얘를 한 번 더 미분할 거야. 얘가 극값을 갖는 건 알겠어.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집어넣으면 저 나 조건에서 에프 일과 지 일이 같으니까 함수값도 영이라는 건 알겠어. 그지? 근데 내가 요놈 그래프를 실제로 그릴 수가 있어, 없어? 없어. 못 그려. 왜? 에프엑스는, 아, 에프엑스는 알지만 지엑스를 모르기 때문에. 그럼 내가 여기 일에서 분명히 얘가 극값 갖는 것도 알고 함수값도 영이라는 거 아는데 그럼 이건지 이건지를 모른다고. 그지? 그래서 뭐 할 거냐? 한 번 더 미분한 거야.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뭐라고 써? g prime x 마이너스 f prime x라고 쓸 거지. 근데 지 투 prime x 마이너스 에프 투 prime x라고 쓸 건데 이것도 사실 몰라. 근데 지금 얘를 나는 g prime x 마이너스 f prime x를 뭐라고 쓸 수 있다고 했냐면 아까 에프엑스라고 쓸 수 있다며. 그지? 얘가 에프엑스인 거지. 그럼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뭐가 돼? f prime x가 되는 거 아니냐? 그지? 어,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럼 f prime x는 실제로 뭐야? 저거 에프엑스 미분하면 되잖아. 아, 근데 쟤가 f prime x네. 그럼 쟤가 x 곱하기 이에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런 형태인 거네. 자, 볼게. 양수 x에 대해서 얘는 반드시 뭐야? 양수. 그지? 양수니까. 얘는 뭐야? 지수함수니까. 양수. 그럼 자, 에이치엑스로 돌아가. 에이치엑스는 h prime x는 x가 양수일 때 얘는 무조건 양수지. 두 번 미분한 게 양수라는 건 아볼이야, 위볼이야?
아볼이야. 그지? 두 번 미분한 게 양수면 아볼, 두 번 미분한 게 음수면 위볼인 거잖아. 그럼 얘는 아볼이니까 여기서 극소를 갖는다라는 거 알고, 그지? 그러면서 분명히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온다라는 것도 알고, 그지? 그 다음에 일에서 함수값이 영이라는 것도 여기서 알아. 기역, 니은 다 알려준 거야. 그럼 얘는 이렇게 생긴 거지. 얘가 에이치엑스지. 그럼 에이치엑스가 음수가 되는 게 있어? 양수인 부분에서? 뭘 왼쪽은 나도 모르겠어. 근데 오른쪽은 절대 없는 거지. 그지? 틀려. 그래서 답 뭐야? 기역하고 니은이다.